줄 알고 끌었지. 아! Nice. 이럴 수 없지.
아, 씨발, 진짜 정제수 엘릭서 골렘이어가지고 존나 빨리 차네, 진짜.
한 판 더 하자.
아, 진짜 족밥이어서 못 이길 것 같아.
Revenge 해야지. Revenge 해야지.
아,
맛있다.
아, 디스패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일자 골랐을 거야.
일자도 있었어?
어, 일자 안 하고 엘릭서 골렘 골랐거든. 얘 너가 정제수 고를 줄은 꿈에도 몰랐지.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아, 죽겠네.
형 어디에요?
나 지금 여기 구터 쪽.
구토? 나 알파, 저 알파예요.
너 어디야?
저 충구.
아, 누구랑?
응?
아, 그래? 태산이 꼬셔봐, 알파 가자고.
예, 뭐라고요?
태산이한테 알파 가자고 꼬셔봐.
아, 재선이 형. Come 알파, bro, come 알파. 아, 형, 아, 제발. 아, 왜요?
싫어. 신발 사다 줘.
아, 제가 그쪽으로 갈까요?
지금 여기가 작업실이라서 이따 나 어차피 집 갈 때 알파 쪽 가야 되거든?
예.
이따 잠깐 보자.
아, 오케이, bro.
오케이, 알겠어.
야, 빨리 형한테 인사해, 빨리.
음,
인사할 수 있는 기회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bro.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어, 이따 연락할게.
Sir.
와우.
어, 기프트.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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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랑
어.
잘 잤지?
왜요?
아니, 진정을 좀 하시고.
네. 아, 꺼지세요.
아.
끊을게요. Bye.
씨발놈이. 나랑 같이 PC방도 안 가지고. 개새끼.
아, 저 새끼 왜 점프 안 해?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여보세요.
또
<laughs> 꺼지세요, 씹새끼야. 개새끼. 씨발 새끼. <laughs> 다들 뭐 하시나요? 이 야심한 밤에. 다들 뭐 하세요? 다들 뭐 하시나요?
왜 이거 뒤에다 깔아서. 어우, 씨.
차단할게요, 그냥. 젠선씨. 서든 켜라. 아, 씨발. 나 서든 하고 싶은데, 김태산이 안 가준대. 김태칸이 안 가준대. 머리 탈색 모르겠습니다. 뭔데, 씹새끼야. 이번 주 일요일이요? 이번 주 일요일? 모르겠어요. 앨범 작업해야 될걸요. 오늘 신시가지를 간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를 하냐고, 미친 새끼야.
마.
오늘은 나의 패배.
아, 하지마. 오케이.
오늘은 나의 패배야.
아, 뭘 먹고 그렇게. 모르겠네요, 저도. 주환이가 너무 깝치는데요, 형님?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게 지랄병. 아, 공격 카드가 없어.
씨발 존나 무거워.
보이잖아.
4.3이야 4.3.
잠깐 보이잖아.
아, 아니, 뭐 어쩔 건데.
뭐야, 미친 새끼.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언제 할지. 저 싸움 잘 못해요.
윤석열을
저 동두천입니다. 동두천, 동두천.
아.
딱 줄 때 손 이렇게 튀기고
후끈한 밤 잠은 오지 않고
아. 와, 됐다. 뭐냐,
또 생각에. 엥? 형 뭐야? 한국이에요, 형? 뭐 형 보고 머리 밀었는데 머리가 안 자라요.
주고
때가 되면 다 기릅니다.
반대쪽에 공 한번
저 초콜릿이며 엄지발가락이 탈골됐어요.
주가.
기사는 박지 놓고.
네, 감사합니다.
500 타이밍.
앨범 조만간 6월달 안까지 냄. 6월달 안에 진짜 무조건 냄. 진짜 좆되는 앨범. 개 씨발 앨범. 미친 앨범. 그냥 좆되는 개 씨발 앨범. 속사포 랩이요? 모르겠네요, 아직.
제발 제발. 나이스.
한 대 더! 나이스.
뭐야, 반대쪽으로 오냐 왜? 각이 꺾냐?
상현이 형 운동, <laughs> 상현이 형
아니, 아닌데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좀만 이따 할게요. 아, 그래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내일 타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좀 미친 새끼야.
아, 어, H-E-K with the G. H-E K with the G.
아, 저 개. 진짜 씹새끼. 그만해! 야, 그만해!
다 어떻게
그만해!
와서
아, 뭐요?
1년 차이로 이겼다.
아, 뭐요?
중국 갈래?
중국이요?
예.
중국 갑자기 왜 가는데?
구매하러 가자, 구매하러. 예.
DJ 첼? 셀? 셀?
때리랑 애들 만나서 구매하러 가자.
근데 연락 오긴 했는데?
그거 내가 얘기 다 해두긴 했어.
그, 뮤비 찍고 막 그럴 거면은, 자기, 그리고 녹음할 거면 자기 중국 놀러 와서 자기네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라고 그러던데?
어, 맞아. 걔네 줬대. 그 걔네 브랜드 트럭도 있고 찍을 거 개 많아.
아, 지- 아, 진짜?
축도 있고 라디오 디제잉 라디오 하는 곳도 있고 작업실도 있고
재밌겠, 재밌겠다.
걔네 옷 스토어도 있어.
옷 스토어도 있다고?
응, 한국에 있어.
중국? 언제 갈래?
청두면 한 4월?
4월?
4월쯤? 이제
얼마 있어야 되냐?
모르겠다. 그 한번 내가 얘기 한번 잘해볼게. 그 걔네랑 이번 연도에 일하기로 했거든. The Boy Has No Patience 한국 이제 한국 그거 담당으로 해가지고 일하기로 했는데 고민 중이야.
응.
뭐 할지 말지.
중국 비자 받기 존나 귀찮은디.
한 달 준비하긴 해야 돼.
아, 그래요?
한 달 동안 그 서울 저기 뭐지?
음,
근데 너 어차피 회사에서 해주지 않을까? 뭐 하면?
몰라? 몰라? 일단 걔네랑 얘기해보고 연락 주셈.
오케이. 아, 좀 재밌겠다. 중국 클럽 존나
가면 우리 둘이 감? 중국 클럽이 재밌다고?
재밌지? 예. 춥다. 이따 다시, 이따 다시 연락할게.
나 오늘, 나 오늘 바지랑 후드티랑 패딩 조끼 다 거기 거임.
아, 진짜로? 바지 받았어? 바지 뭐야?
어, 어, 바지, 그, 벨벳으로 돼 있는 거.
아, 예. 이따 다시 연락할게.
어, 저는 클럽 가서 여자랑 안 놀아요, 형님.
안녕.
병신 새끼.
씨발년이. 몇 명이야? 25명?
아.